안녕하세요. 저는 사학과 20학번 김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생명과학과 21학번 박채은입니다.
저는 수능 끝나고 염색을 한다던가 아니면 여행을 간다던가 라섹을 하고 싶었어요.
제일 가고 싶었던 여행지가 어디예요?
저는 부산에 가고 싶었어요. 친구들이랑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어서 부산 가고 싶었어요.
저는 수능 끝나고 제일 하고 싶었던 거는 머리 펌이 너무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머리 특성상 염색을 못하는 머리여가지고 아, 내가 펌은 꼭 하고 싶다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으로 하고 싶었던 거는 저는 쇼핑이 정말 하고 싶었습니다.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자기를 꾸밀 기회도 많이 없고 옷도 맨날 똑같은 추리닝 입고 이러니까는 지겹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쁜데 많이 돌아다니면서 나한테 어울리는 게 뭔지도 찾고 이런 경험들을 하고 싶었습니다.
저는 수시랑 정시 다 봤는데 정시 수능 보러 갔을 때는 이제 시험 보기 전에 화장실 갔는데 그때 핸드폰을 떨어뜨려서 핸드폰 액정이 깨졌었어요. 그때 아, 징조가 안 좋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수능 끝나고 이제 가족을 만나는데 아, 나 망했다고 뛰어가면서 해맑게 웃으면서 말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제 집에 도착하자마자 수능 시험 봤던 거 채점하고 이제 가족들이랑 삼계탕 먹으러 갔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시험장에 갔던 게 가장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뭔가 같은 고등학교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이래서인지 수능이 아니라 그냥 모의고사를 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점심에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먹었는데 그 점심에 먹었던 불고기가 참 언제 먹었던 불고기보다 가장 맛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는 집에 오는 길에 이제 아버지 친구분께서 용돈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인사를 드리고 그 용돈으로 저녁에 가족들과 함께 치킨을 시켜 먹고 영화를 봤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수능 끝나고 나서 이제 학교 째고 가족들이랑 여행 갔던 게 가장 기억에 남고 또 이제 학교에서는 맨날 공부만 하다 보니까 이제 수능 끝나고 나서 친구들이랑 카드 게임을 한다던가 영화 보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학교에서 핸드폰을 주는 경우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수능 끝나고 학교에서 핸드폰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을 줘서 그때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았던 게 아주 기억에 남아요.
친구들이랑 봤던 영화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거 있나요?
닥터 스트레인지를 처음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아, 이거 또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수능 끝나고 제가 했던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베이킹이었어요. 제가 집에서 이제 쿠키, 머핀, 그리고 마카롱까지 시도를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시도했던 게 쿠키. 근데 쿠키를 했는데 이게 믹스로 만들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결과물도 괜찮고 제가 만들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할만한데? 머핀도 만들어봐야겠다 해서 머핀도 만들었는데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쿠키랑 머핀을 막 친구들이랑 가족들한테 선물 포장해가지고 주기도 하고 이랬었는데 이제 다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마카롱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마카롱에 마지막으로 도전을 합니다. <laughs> 마카롱을 만들었는데 결과물을 봤는데 너무 딱딱해가지고 약간 이빨을 사용해서 그 마카롱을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돌카롱이라고 막 놀림을 받으면서 약간 <laughs> 재밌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는 우선 수험표 할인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피어싱을 지금 7개 정도 뚫었는데 그거 다 수험표 할인으로 했던 터라 싸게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알바하기. 알바는 이제 고등학생 때에 비해 이제 씀씀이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돈을 많이 모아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성인 되고 나서는 자신의 주량 꼭 확인해보기. 저는 주량 모르고 마셨다가 이제 선배들이랑 술 마셨는데 추태를 부렸던 기억이 있어서 자신의 주량을 알고 마시는 게 이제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문화들을 좀 많이 접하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요새 Netflix and chill이라고 이렇게 집에서 편안하게 넷플릭스 보는 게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요새 넷플릭스에서 유행하는 뭐 오징어 게임이나 DP 이런 거 보는 것도 추천을 진짜 하고 영화 같은 것도 많이 보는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책도 많이 읽는 거 추천하는데 특히 고전문학. 고전문학을 많이 읽다 보면은 내가 직접 겪은 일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들이 겪었던 일에 대해서 깊게 공감할 수 있는 생각들이 많이 떠오르기 때문에 그런 거 활동들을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운전면허 따는 거를 추천을 해요. 이 운전면허는 정말 그 시기가 아니면은 나중에 진짜 안 따게 되더라고요. 저도 <laughs> 수능 끝나고 운전면허를 딸까 했었는데 계속 미루다가 지금 아직까지도 운전면허를 못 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수능 끝나고 운전면허를 따시길 바래요. <laughs>